네, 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경험치 합산 실제 설명과 후기 영상인데요. 일단 지금 제가 돌려놓고 있는 90레벨짜리 캐릭터를 본 캐릭에 먹일 예정입니다. 그래가지고 뭐 끝물까지 지금 사냥을 열심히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뭐 그냥 단순하게 그것만 보여드리는 것이 아니라 설명들도 좀 곁들여가지고 진행을 할 건데, 일단은 89레벨짜리 캐릭터를 좀 들어가 볼게요. 자, 이게 지금 90리세 하고 있는 캐릭터인데요. 예시를 좀 들어드릴 건데, 자, 89레벨짜리를 가지고 경험치 합산 구매하는 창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끝에 보면은 1차 합산은 요렇게 이제 2025 아데나루 공짜로 진행이 가능하고요. 최대 4번까지 가능하고 2, 3, 4회차는 2000 다이아가 들어갑니다. 확인 버튼을 누른다고 해서 진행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확인 정도는 본인이 스스로 할 수가 있고요. 신청 버튼 누르면은 이게 되는 거라서 참고하시면 되는데, 자, 일단은 만약에 여기 89레벨에다가 아까 전에 봤던 90짜리 캐릭을 먹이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드릴 건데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89레벨 50%였던 친구에게 90레벨 한 6%쯤 되는 캐릭을 먹이게 되면 90레벨 14%가 됩니다. 근데 종종 이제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먹이면 지금 이제 요 캐릭터가 업적이 90레벨 업적 달성이 현재 안 돼 있기 때문에 90을 먹여서 90을 찍고 드슬을 받아야지 라는 망상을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절대로 못 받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자, 요런 식으로 이제 90레벨을 먹여서 이 친구가 90을 찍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업적이 이 89레벨짜리가 현재 기준으로 90렙 업적이 달성이 되어 있지 않지만 얘는 90렙 업적을 이미 깼기 때문에 합산을 하게 되면 요 친구가 90레벨 업적이 클리어가 된 상태로 경험치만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90을 새롭게 찍긴 하지만 드슬이나 이런 것들을 못 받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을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둘 중에 업적이 높은 걸로 합쳐지는 개념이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반면에 말이죠. 만약에 제가 89짜리가 한 개 더 있는데, 자, 요렇게 된다고 치죠. 89레벨 50%짜리에다가 89레벨 94%, 그러니까 89끼리 먹인 거죠. 요렇게 캐릭을 먹이게 되면은 어쨌든 90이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합치게 되면 얘는 90렙 보상을 받아요. 왜냐면 얘도 90렙 보상을 받은 적이 없고 얘도 90렙 보상을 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받게 되거든요. 근데 이것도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은, 자, 이게 50%였어서 50% 보상을 받았습니다. 아직 75% 보상은 안 받은 상태거든요. 근데 이런 상태로 아까 전에 89레벨 90 몇 퍼짜리를 먹이게 됐을 때에는 그 먹이는 캐릭이 75% 경험치 보상을 받았을 거잖아요. 다시 설명을 해드리면은 요 친구는 75% 넘겼기 때문에 보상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얘는 그거 못 받습니다. 그냥 둘 다 90렙 업적만 못 받았기 때문에 90렙 업적만 받는 거고, 75% 보상은 건너뛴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좀 낮은 캐릭터로 보여드릴 건데, 요렇게 만약에 한다. 86레벨짜리를 89레벨에 먹이면 한 3% 정도 올라가네요. 뭐 그렇게 많이 올라가는 모습은 아니고, 얘도 마찬가지고, 나머지 캐릭들이 전부 다 이제 86레벨까지는 지금 찍어놓은 친구들이어가지고 요렇게 그냥 간단하게 확인이 되고, 만약에 80레벨짜리를 먹이게 되면 뭐 한 1%밖에 안 올라가네요. 89렙 기준으로 그렇다라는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90레벨짜리 캐릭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있는 90렙짜리 캐릭에다가 이제 캐릭터를 먹였을 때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1차 합산 눌러서 아까 89레벨부터 볼까요? 자, 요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90렙 5.9%짜리가 먹이면서 17%가 되죠. 그러면은 이게 17%로 경험치가 올라가게 되면 약 한 경험치는 11% 정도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요렇게 하게 됐을 때 요 친구죠. 그 10% 보상, 요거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어차피 얘도 안 받았고 먹이는 캐릭도 안 받았으니까 그렇게 확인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90레벨짜리에다가 86레벨을 먹이게 되면 그럼 0.5% 올라가는 건가? 자, 그런 것도 확인해 봅시다. 자, 86짜리를 먹였다. 그러면은 경험치가 뭐 0.6%? 진짜 얼마 안 올라가죠. 겁나 조금 올라가고, 만약에 80레벨짜리를 먹이면은 뭐 사실상 거의 뭐 올라가지 않는 수준으로 올라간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제 87 이상, 88 이상 찍은 캐릭을 먹이는 게 약간 좀 유의미하다? 뭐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여기에 본 캐릭을 먹인다면 <laughs> 지금 오히려 경험치가 떨어지죠. 40%였던 게 32%가 되는 대참사가 벌어진다. 이렇게 확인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제 91레벨짜리 본 캐릭으로 들어가서 요 캐릭에다가 먹였을 때는 또 그럼 몇 프로씩 올라가는지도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거는 실제로 제가 합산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점에 들어가서 이벤트의 경험치 합산 쪽을 들어가 볼게요. 자, 일단 이번에 먹이려고 하는 캐릭이 요 제로 경험치라는 캐릭인데 현재 40.2%거든요. 만약에 먹인다면 한 4% 정도 경험치가 올라가는 거네요. 90레벨 한 6%를 먹이면 대략 4% 조금 안 되게 경험치가 올라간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 90리세가 딱 끝난 캐릭터를 먹이게 되면 3% 조금 넘게 올라갑니다. 예, 그런 부분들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89레벨인 친구를 먹이게 되면은 경험치가 약 2% 정도 올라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2% 정도.
그리고 여기 이 친구도 똑같은데 얘는 한 3% 정도 올라간다. 거의 이제 얘는 90을 거의 찍었기 때문에 3% 가까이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91레벨에다가 86레벨을 먹인다면 경험치가 거의 나노 수준이죠. 0.1% 올라갑니다. 그래서 먹이는 게 진짜 의미가 없어요. 다이아만 아깝죠. 0.1%면은 뭐 하루 왼종일 사냥해도 그냥 올리는 경험치거든요. 제 캐릭 기준으로는. 그래서 먹이는 거 전혀 의미가 없고, 심지어 80 리셋 끝난 캐릭터는 0.04% 이런 정도 올라가는 모습이라, 좀 레벨이 얼마 안 되는 친구들을 90이나 91에 먹이는 건 좀 오히려 효율이 좀 안 좋다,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제로 이 제로 경험치라는 캐릭을 지금 바로 신청해서 먹어볼 거예요. 경험치가 올라갈 거고, 이제 뭐 요 캐릭은 그냥 경험치만 올라가는 거지만 얘가 또 이제 어떤 식으로 바뀌는지 그런 것들도 좀 보여드릴 건데, 자, 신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청 버튼을 누른다고 바로 가는 건 아니고요. 요렇게 일단은 경고 화면이 나오죠. 본 캐릭에다가 이거를 진짜로 먹일 겁니까? 얘는 경험치가 0%가 됩니다. 이렇게 됐고, 이에 여기서 구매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아데나가 달면서 경험치가 합쳐지는 건데 눌러봅니다. 이렇게. 오케이, 신청 끝났죠. 자, 확인 버튼을 눌러보고 뭐 별다른 변화가 없네요. 안 나가지니? 야, 나가. 리스 한번 할게요. 뭐 오류가 있었는지 꺼졌습니다. 제가 알기로 경험치 합산은 뭐 시간이 그렇게 오래 안 걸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금방 끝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접속해가지고 이제 어떤 상태가 되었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자, 바로 끝났죠? 그냥 들어왔는데 바로 종료가 돼 있고요. 요 제로 경험치 요 친구부터 봅시다. 진짜로 제로 경험치가 됐는데, 자, 입장을 해볼게요. 자, 일단 요 상태가 됐습니다. 말 그대로 경험치가 싹 다 0%가 됐고요. 이 상태에서 삭제가 돼요. 근데 여기 있는 뭐 비둘기 같은 거 한 마리라도 잡아가지고 경험치를 올리게 되면은 삭제가 안 되거든요. 60을 찍어야지 삭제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 조심하시면 되고, 뭐 우편 보상 필요 없고, 엘릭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기존에 먹어놨던 생엘릭 두 개 먹어놓은 게 있는데 이걸로 뭐 스탯 보너스를 좀 찍을 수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요렇게 확인이 좀 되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이제 스킬 같은 거 전부 다 그대로거든요. 아까 전에도 소닉이랑 이제 에테르웨폰 배워져 있는 상태였고 나머지 일반 스킬이 있었는데 날라간 거 없고, 그 다음에 이제 경험치를 초기화했다고 해서 업적이 초기화가 되는 게 아니에요. 자, 업적을 보시면 91레벨 달성 업적으로 그대로 있죠. 변화가 전혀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경험치를 먹어서 1레벨이 돼도 다시 뭐 80을 찍고 다시 90을 찍어가지고 드스를 또 받고 뭐 영변을 또 받고 이런 플레이 자체가 아예 안 된다는 거예요. 뭐 합성이라든지 이런 것들 전부 다 모든 업적이 그대로인 상태로 경험치만 빠져나간다. 네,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경험치 합산으로 뭔가 이득을 볼 수 있는 요소들이 사실상 싸그리 다 차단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단순하게 이제 경험치 매겨서 내 본 캐릭의 렙업 속도를 조금 올려야겠다, 이런 분들이 경험치 합산을 이용하시면 되는 거고, 만약에 그런 생각 없고 뭔가 내가 카드 더 받고 이득을 보고 해야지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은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자, 여튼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제 캐릭터가 아까 전에 40%였던 경험치가 44%가 됐고요. 지금 이제 리세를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데 90리세 끝나는 족족 전부 다 본 캐릭에다가 먹여가지고 아마 3%씩 더 올라갈 거니까 50%까지는 찍을 수 있겠네요. 경험치를. 득을 2개 받고 신화도전 한번 하고 마무리를 짓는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간 이제 경험치 합산 제가 다양한 case by case를 보여드리면서 나름의 좀 설명을 해드렸는데, 네, 우리 형들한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기 이 친구는 이제 더 이상 키우지 않을 생각이라서 장비 싹 다 보관하고 이런 것들 전부 다 그냥 넘긴 다음에 캐삭할게요. <laughs> 예, 그냥 삭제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아이템들도 뭐 전혀 쓸 일이 없어서 먹일 거 그냥 다 먹이고 아데나도 주고 만들 수 있는 카드들 전부 다 만들고, 알비노 충전석 15개가 조금 아깝기는 한데 네, 그래도 그냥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차피 다시 90을 찍을 수가 없는 상황이라 가지고 의미가 없어 보여요. 코인 싹 다 제작을 끝냈고 카드 전부 다 먹고, 아, 개인적으로 좀 알비노 충전석 이런 거 이동되면 좋겠다. 축복가루나 이런 것들도 좀 이동이 되면 좋겠는데 NC가 절대로 안 만들어주겠죠? 자, 이렇게 0%가 되면은 일반 삭제가 가능하거든요. 요런 식으로 짠, 이렇게 하면 삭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 참고하시면 되고요. 뭐 나머지 이제 요 친구들도 90 빨리 찍어가지고 본캐에다가 좀 먹여주고, 네, 그렇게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간 영상 도움 되셨기를 바라고요, 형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네, 영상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더욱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